foi from dark, on the okay. we, we did. I did.

그래어옆 y 어? 옆 o yo, york. y 옆에 o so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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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옆에 o yo, 옆 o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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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책상 o yo, yo, y 있어요. 책상 옆에 있어요. o yo, y ちょっとさみを消せよう。 Ok. Vem lá, né? you mm -hmm.

Ai, mae'n ei wneud yn cheihyn. Ai どこにいるの 등 좁혀요 왼쪽 아우 는 저기 있어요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저 저기 있어요 네 오케이 어디에 있어요 디에 있어요 please like this one 있어요. 책상 위에 있어요. 책상 아래에 있어요. 책상 밑에 있어요. 있어요. 책상 옆에 있어요. 책상 옆에 있어요. 옆에 있어요. 네 물병, 월경, 색상, 색상, 아래에 있어요. 밥, 색상, 아래에 있어요. 밥, 응. 색상, 아래에 있어요. Yes. Thank mm -hmm. you.